어제 제가 얘기했죠. 제품 출시 관련된 소식을 보여드리면서 야, LG에서 드디어 27인치인데 4K 해상도 144Hz짜리 모니터를 내놨네요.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IPS 패널에 1ms, 그 다음에 144Hz의 주사율을 가진, 그리고 해상도는 4K 해상도의 울트라기어 모니터를 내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 사양의 모니터를 사용한다라는 게 사실 맞지가 않아요. 매칭이 안 되는 게 사실입니다. 어떤 시스템 같은 경우도 일반적인 시스템이라고 보기가 힘들고, 굳이 한다면 억지로 갖다 붙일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대로 쓸 수 있을 만큼의 최적화된 소프트웨어도 게임 타이틀도 지금 없는 상황에서, 꾸준하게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LG는 엔비디아하고 굉장히 긴밀한 관계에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이 제품을 내놓은 건 LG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내놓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얘를 지금 미리 내놨다라는 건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 곧 왜 3000 시리즈가 나올 거고, 근데 3000 시리즈 나오는데 LG가 왜 굳이 4K 해상도에 144Hz짜리 모니터를 내놨느냐? 이러이러한 제품이 나올 건데 이러이러한 제품이면 우리가 이러이러한 스펙의 모니터를 내놨을 때 쓸 수가 있다. 이 정도의 제품이 이제 필요하다라는 전제 조건이 있으니까 나왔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요, 제 예상에는 새로 나올 어떤 그런 게임 타이틀들, 지금 유독 눈에 딱 밟히는 건 하나인데 사이버펑크, 사펑인데, 상위급 제품 같은 경우는 틀림없이 제 생각에는 이 제품 100% 쓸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땐 그래요. 요 연말까지 4K 해상도 혹은 wide QHD 해상도, 어쨌든 기존의 시스템에서는 조금 감당하기 힘든 해상도에 좀 주사율이 높은 제품들을 아마 좀 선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계속 쏟아낼 것 같아요. 3000 나오면 좀 모니터 시장이 들썩들썩 할 것 같네요. 대만의 TSMC를요, 일본에서 지금 유치를 하려고 무진장 애를 쓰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일본에서 왜 갑자기 대만 TSMC가 이러실 수 있는데, 관련된 기사가 나온 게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머니투데이에서 나온 겁니다. 한번 볼까요? 헤드라인이 대만 TSMC 유치를 나서는 일본의 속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본 정부가 자국의 반도체 산업 재건을 위해서 수조 원을 투입해 대만 TSMC 등 해외 업체 유치에 나서면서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린다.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인해 입지가 불안해진 TSMC를 일본에 끌어들여 자국 소재 장비 부품 업체를 부양하려는 의도가 아니냐는 해석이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TSMC 쪽이라든지 기타 다른 해외 쪽 이 파운드리 업체에다가 좀 지원을 투자를 할 테니까 그 회사 유치를 하려고 지금 다각도로 애를 쓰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굳이 그러면 일본이 지금 이 상황에서 TSMC라든지 이렇게 손을 대느냐?
가장 큰 이유는요, 뭐 여기 기사에도 그런 부분이 살짝 있긴 한데, 아베 정부가 당연히 아시겠지만 작년에 여러분들 뭐 아실 거예요. 저도 그것 때문에 참 많이 씹었는데, 무역제재에서 실질적으로 이제 뭐 여러 가지 왜 아베가 그렇게 했느냐에 대해서 뭐 다양한 이유와 뭐 추측에 대한 있었는데, 제가 보는 관점은 그래요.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저 뭐 이제 정치적인 얘기를 굳이 이렇게 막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관심 좀 가져줘라고 이제 징징댄 건데, 특히 가장 큰 삼성이었죠. 삼성 반도체 관계에서 주요 이제 생산할 때 들어가는 소재들, 그 재료들의 거의 대부분을 일본 쪽에서 수입을 했었는데, 일본에서 수출 제재를 걸면서 어떻게 됐어요? 아, 이제 삼성은 어떡하냐라고 했는데 어떻게든 다 뭐 대체되는 방법을 찾아내서 뭐 큰 그런 거, 뭐 단기적으로는 좀 피해가 있었지만 큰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런 거 없이 잘 넘어갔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가장 큰 피해를 입은 거는 일본입니다. 내수 시장도 그걸로 인해서 많이 타격을 입었고, 그 다음에 그와 관계된 그 제품 생산을 하고 있는 회사들에 대해서도 <laughs> 많이 타격을 입혔죠. 그냥 팀킬한 거죠. 이제 그렇게 됐는데 또 올해 들어서 아시죠? 이 질병이 발생하면서 굳이 뭐 우리나라 뭐 일본 이런 걸 다 떠나서 전반적으로 지금 많이 안 좋잖아요. 굳이 일본에서 지금 갑자기 이렇게 한다라는 건 결국은 파운드리 산업 쪽에 관계된 소재 생산, 그 다음에 재료 생산을 일본 쪽에서 많이 하고 있는데, 이 산업이 지금 크게 좀 안 좋은 상황이고 좀 어렵다 보니까 이거를 부양하기 위해서 해외 쪽 파운드리 업체들의 손을 내밀고 있는 거예요. 뭐 여기는 타이틀로는 TSMC만 이야기가 되는데, 실질적으로 기사라든지 또 이와 관계된 다른 쪽에서 나오는 기사도 보면 뭐 TSMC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심지어 삼성 쪽에도 <laughs> 다시 좀 이렇게 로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되게 웃기죠? <laughs> 실컷 그래놓고 이제 와서는 또 갑자기 삼성 쪽에도 이제 손 내밀고 있다고 생각해보면 참 그쵸?